대덕전자 주주 여러분들 반갑습니다. 주연아빠예요. 예, 오늘은 이제 유월 십구일 대덕전자 이제 진입 포인트 관련해서 짧게 키포인트만 한번 잡고 가보려고 하는데요. 뭐 대덕전자 같은 경우 요즘에 뭐 가장 뭐 이슈가 되는 부분 중에 하나인데, 이제 on-device 관련해서 관련주로 이제 엮이는 부분으로 이제 반도체 관련주들이랑 같이 최근에 이제 좋은 이제 흐름세를 보여주고 있죠. 뭐 기본적으로 제가 항상 이제 드리는 말씀인데, 제가 이제 선정하는 이제 종목들 중에서 이제 제가 이 종목을 선정하기 이전에 이제 필터링 작업을 진행하는데, 여기에서 기본적으로 뭐 그 기업적 펀더멘탈이나 그리고 뭐 기본적인 이제 위험 요소, 위, 위험 요소라고 하는 이 부분 안에는 뭐 동전주가 될 수도 있고요. 어, 그리고, 어, 예를 들면 뭐 시총이 너무 적거나 뭐 거래량 동반이 같이 이루어지지 않는다거나 이런 부분, 뭐 이런 부분을 다 일 차 필터링해서 저, 제거한 이후에 뭐 안정적인 종목들 안에서 그 안에서 또 추려서 제가 이제 종목 선정을 하게 됩니다. 아, 일단은 뭐 대덕전자 같은 경우 최근 들어서 가장 이제 주목해서 볼 수 있는 부분 같은 경우에 뭐냐면, 아, 그리고 다른 이제 반도체 관련주들하고 조금 특이한 부분, 좀 중요시되는 부분이 뭐냐면, 어, 이 같은 경우에는 대덕전자 같은 경우에는 유독이도, 예, 유독이도 이제 개인들의 물량이 굉장히 거의 메인으로 이제 작용하고 있어요. 뭐 기타 이제 수급 상황을 보게 되면은 이제 굉장히 이제 다른 종목들에 비해서 관련주들에 비해서 이제 미비한 모습을 보일 수 있는데, 이런 종목들의 이제 특징은 뭐냐면 처음에 이제 본격적인 상승이 진행됐을 때 이슈화가 가장 높았던 종목이라고 생각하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. 어, 결론적으로 일반 그 개인 투자자들한테 호응을 많이 받았던 종목인데, 그 이후로는 다른 투자 이제 활로에서는 어느 정도 뭐 관심이 뭐 개인보다는 조금 떨어지지 않았나 하는 그런 아쉬움은 조금 있어요. 그래서 이 부분은 좀 어, 체크해 볼 상황 중에 하나고요. 그리고 항상 제가 말씀드리는 부분이지만 이제 저희는 종목을 진입할 때 이렇게 이제 단기로 진입을 하기 때문에 어, 최근에 이제 프로그램 매매 쪽이나 이제 순매매 쪽 같은 경우에도 같이 꼭 참고를 하셔서 진입하기 이전에 이런 부분 같은 경우에 한 번씩 체크를 하고 가시길 권장드립니다. 자, 그리고 뭐 정말 뭐 별거 아닌 부분이 될 수도 있지만 이렇게 진입하기 이전에 처음으로 그 조금씩 이제 진입을 해보신다고 하게 된다면 이런 기업적 재무 상황 같은 경우 한 번씩 더 체크를 해주시는 게 좋으실 거고요. 자, 그래서 이제 결론적으로 저희가 중요하게 생각하는 키, 키포인트, 항상 말씀드리는 키포인트. 그래서 지금 매수해도 되냐, 매수, 지금 매수가 가능한 시점이냐, 이 부분을 말씀드리는데, 뭐 하루에 삼 퍼센트에서 오 퍼센트 정도, 그리고 하루 한 종목 매매면 충분하다고 제가 꾸준히 말씀드립니다. 꾸준히 말씀드리는데, 그런 관점에서 보게 된다면 물론 이제, 어, 에이아이 이제 on-device, on-device 관련해서 이거를 중점으로 보게 된다면 장기적인 측면, 측면에서 본다고 하더라도 긍정적인 면이 강한 것이 사실입니다. 그렇기 때문에 지금 저희가 목표한 부분 뭐 최대한 플러스 한 칠 퍼센트 정도까지, 뭐 그 이상은 잘 보지 않으니까요. 어, 그런 부분까지 현 지점에서, 현 지점에서 진입을 했을 때 확률적으로 가능성이 있느냐라는 부분을 놓고 보게 된다면 저는, 어, 칠십 대 삼십 정도로 충분히, 어, 수익 실현을, 수익 실현이 가능한 지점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. 자, 그래서 현재 한, 한 만 육천 원대, 만 육천 원대 구간에서 지금 매물대가 좀 많이 성성, 형, 형성된 구-, 구간이 바로 눈앞에 있긴 하지만, 어, 높게 볼 상황은 아, 높게 보지 않는다고 하더라도 한 만 칠천칠백 원 정도, 한 만 팔천 원 뭐 이하 정도까지는 충분히 매수 진입하는데 무리가 없다 라고 보시면 되실 것 같습니다. 예, 오늘은 간략하게 이제 대덕전자 관련해서 음, 키포인트를 잡아드렸는데요. 어, 이 부분 참고하셔서 뭐 좋은 수익 만들어내시길 바라면서, 어, 내일은 또 다른 좋은 종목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